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될 현장은요, 총 십육 층에 백오십 세대로 되어 있는데 현재 잔여 세대가 열 세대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특가 세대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보여드린 이 현장 특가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테라스 세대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이라고 설명드렸는데 대로변에서 한 블록만 살짝 들어오시면 있기 때문에 소음이나 이런 부분도 없고요. 지하 주차장도 잘 갖춰져 있으면서 그럼에도 역세권입니다. 차 있으신 분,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 두 분 모두 다 정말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요, 타입 잔여 세대가 작은 타입부터 큰 평수 조금씩 남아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타입 선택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큰 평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현관입니다. 오른쪽에 신발장, 상하부장 나눠놨고요. 중간에 매립선반, 그리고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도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저는 지금 남아있는 잔여 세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거실 폭은 삼천삼백칠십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큰 평수입니다. 자, 이쪽은, 어, 십 호, 일 호 이렇게 같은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끝에 좋은 평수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타입으로 골라가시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화이트톤의 강화마루로 마감되어 있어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느껴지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서 주방 한번 볼게요. 네, 대부분의 세대에 이렇게 식탁을 제공을 합니다. 근데 아래에 이렇게 수납장이랑 레일 선반까지 있어가지고 가전도 배치하시고요. 물건 보관하시기 좋고 여기를 바로 식탁 자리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뒤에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전기 쿡탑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왼쪽에는 냉장고 이 단에서 삼 단까지도 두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넉넉한 사이즈의 거실과 주방, 자, 이 타입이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 이게 짐이 좀 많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팬트리 룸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까지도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보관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 삼천사백이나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침대, 책상, 파우더 룸까지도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침대와 티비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욕실은 아담한 사이즈로 뺐지만 그래도 샤워까지 가능한 사이즈로 보입니다. 수건 수납함, 선반까지, 그리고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옆에 두 번째 방 이쪽으로 설명드릴게요. 네, 이번 방 삼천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창이 왼쪽에도 있는데요. 다용도실과 되어, 연결되어 있는 환기창까지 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삼천 정도면은 성인 싱글 침대와 책상까지도 들어갈 걸로 보이고요. 드레스룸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원쪽이 이쪽에 배치하시고요. 나머지 공간에는 선반 설치하셔가지고 세제 보관 용도로 쓰셔도 좋겠어요. 자, 반대쪽으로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가 삼천백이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보시는 이 집은 방 세 개가 다 삼천이 넘어간다 라고 보면 돼요. 자, 여러분 세 번째 방까지도 삼천이 넘어가니까 성인 자녀가 있어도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 마련되어 있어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샤워 공간 뺐고요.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 선반, 세면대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초역세권에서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은 이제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뭐 기기식 주차나 이런 것도 없이 자주식으로 지하주차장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정말 큰 장점이죠. 초역세권에 주차장도 잘 갖춰져 있는 저렴한 이억대 쓰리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방문이 필요하시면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